새벽 다섯 시에 이찬원 매니저가 집에 왔다. 매니저 엄마는 왜 이찬원을 무릎 꿇고 안아줬을까? 내 아들한테는 그러지 마세요. 팬들을 감동시킨 특별한 가족의 순간. 최근 가수 이찬원과 그의 매니저가 겪은 감동적인 이야기가 공개되면서 팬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고 있다. 이찬원의 바쁜 스케줄로 인해 새벽 다섯 시가 되어서야 매니저가 집에 도착했고, 이를 본 매니저의 어머니가 보인 반응이 모두를 감동시켰다. 새벽 다섯 시, 지친 매니저와 깜짝 방문한 이찬원. 이찬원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항상 매니저와 함께하며 고마운 마음을 표현해왔다. 그러나 이날은 특히나 힘든 하루였다. 전국 투어 콘서트와 방송 일정을 소화한 뒤 매니저는 새벽 다섯 시에야 집에 돌아올 수 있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이찬원이 직접 매니저를 집까지 데려다주고 인사하려고 했던 것이다. 이를 본 매니저의 어머니는 깜짝 놀라며 두 사람을 반갑게 맞았다. 무릎 꿇고 안아준 매니저의 어머니. 매니저의 어머니는 지친 얼굴로 돌아온 아들을 보자마자 눈물을 보였고 이찬원에게 다가가 무릎을 꿇고 안아주며 말했다. 찬원아, 내 아들한테는 그러지 마세요. 그 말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다. 아들이 늦은 밤까지 일하고 있는 모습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지만 이찬원이 직접 집까지 데려다주며 고마움을 표현하는 모습에 감동한 것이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 이 감동적인 사연이 전해지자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큰 감동을 받았다. 이찬원, 인성이 정말 빛난다. 매니저의 가족까지 챙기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에요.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다. 특별한 가족 같은 인연. 이찬원과 그의 매니저는 단순한 일 관계를 넘어 서로를 가족처럼 아끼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특별한 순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인간적인 따뜻함을 지닌 이찬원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일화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앞으로도 이찬원이 주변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갈 더 많은 따뜻한 순간이 기대된다.
특별한 가족 같은 인연. 이찬원과 그의 매니저는 단순한 일 관계를 넘어 서로를 가족처럼 아끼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특별한 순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인간적인 따뜻함을 지닌 이찬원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일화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앞으로도 이찬원이 주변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갈 더 많은 따뜻한 순간이 기대된다.